아니야, 안 먹어. 아, 나 이거 사탕. 안 먹어.
공간으로 사람들이 쉬어가는 곳이에요.
아니야. 아니야.
아, 뭐
아니야.
남산에 올라가면 서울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
아니야.
짜파게티 없어.
있어요.
짜파게티 어제 먹었잖아.
명동은 볼거리 먹을거리로 가득한 곳이에요.
그만 먹을래. 아, 이거 그만.
무거운데.
아, 괜찮아.
응? 응.
아빠 여기 잘 떴어.
왜 다쳤어?
밴드 치킨이다.
왜 어디가 뜨거워? 봐봐.
치킨.
왜
치킨이다. 봐봐.
너 아빠가 좋아 치킨 좋아?
치킨.
너 아빠가 좋아 치킨 좋아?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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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했다.
너 아빠가 좋아 치킨?
나는 연어 초밥을 먹겠다는.
너 아빠가 좋아 치킨 좋아?
와, 아빠 치킨.
응? 아빠가 좋아 치킨 좋아?
어떡해. 오. 응. 난 복주머니로 정했어. 내가 먹을 거야. 아빠 얼굴.
아빠가 얼굴 그려줄 거야?
응. 난 복주머니.
응.
나는 시험지.
넌 복주머니에 돈 좀 넣어서 주고 너는 백점 맞은 것 같고 너는
이게 왜 이게 어때서 이거 자기가 사온 거 아니야? 응? 이게 이 맥주 안주를 어때서? 응?
이건 맥주 한 잔이랑 진짜 아니야.
그지 이거나
뭘 네가 뭔 뭐 아니야?
딸기랑 맥주랑 딸기 맥주 만들려고? 왜 먹기 쉽다.
그래
나는 항상 이렇게 치킨 먹듯이 먹어서 답답했단 말이야.
먹고 싶다. 아유.
아빠도
이렇게 조금 뜯었다가 먹고 또 뜯어야 되고 먹고 또 뜯어야 돼 먹고.
그래 그래 그럼 불편 이렇게 해보니까 얼마나 편해
그럼 자기가 이렇게 해서 먹어 직접.
우린 그러면 안 먹지?
아니 지,
꾸다.
양치해 양치해 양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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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치.
잘 꾸다. 잘 꾸다.
양치 양치 양치.
양치했어.
몇 번 했어 아빠가? 아빠가 야 아빠가 양치 몇 번 하나 봐.
잘 거다 잘 거다 잘 거다 잘 거다.
이 새끼들이 이거 말을 안 양치해 빨리.
이 잘 거다 잘 거다 잘 거다 잘 거다 잘 거다 잘
아빠도 공부하기 없어.
어?
거다.
어?
아빠가 없어.
뭐가 없어?
벌써 뭐.
떡볶이? 어.
응.
양치해. 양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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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치.
잘 거다 잘 거다. 잘 거다.
아 아빠 힘들어 양치.
잘 거야. 잘 거야.
양치 양치
잘 거다.
힘들면은 양치를 부르지 마.
잘 거다. 잘 거다.
양치 양치 양치
잘 거다. 잘 거다.
양치
잘 거다.
양치 양치하라고 씨. 양치하라고 양치하라고 양치하라고
나도 해줘. 아빠 나도 해줘.
어디 어디
아 내가
양 어? 마 양치해
나도 해줘.
가만히 있어 세게 박는다
하나, 하나, 둘. 응. 나도 또 해줘.
응? 알았어 가만히 있어 양치해 빨리
하나, 둘. 네, 네, 얼마 줄 건데? 이제 어이 봐봐.
어 빨리 양치해 100원 100원 줄게 100원
이제 어이 봐봐. 내가? 내가 너무 조금이라요.
에헤이
외국인 만 원을 줘야 안 되겠다.
양 그러면 1등으로 1등 양치하는 사람 1000원
만 원을 주십시오. 내 거다.
빨리 빨리 천 원.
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, can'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.